살아나신 부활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참된 기쁨으로 하나님과 하나를 이룰 수 있는 거룩한 예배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있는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성대한 잔치를 벌이고 있고, 그 잔치 자리에서 오늘 한 여인이 찾아와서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값비싼 향유를 깨뜨리고 예수님의 머리에 기름을 부은 장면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사람이 머리에 기름 붓는다라는 것은 율법적으로 보면 아무나 기름을 머리에 붓지 않습니다. 왕이 왕이 될 때, 제사장으로 세워질 때, 선지자가 되어졌을 때, 즉 임직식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머리에 기름을 붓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왕으로 오신 왕이십니다. 이 세상의 통치자이시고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의 주인이신 왕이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고 그 말씀을 그대로 또 이루어 가시며 그 말씀을 가르쳐 주신 선지자 중에 선지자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을 제물 삼으셔서 대속제물로 내어주시며 하나님과 온전한 제사를 완성시키신 제사장이십니다. 오늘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이 머리 기름, 머리의 기름 부음이 오히려 당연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살아있는 사람에게 몸에 기름을 붓는 것이 아니라 죽은 자에게 그 시체에 기름을 붓는 것을 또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두 가지 상황, 살아있을 때와 죽어있을 때의 상황 속에 우리 예수님은 이 여인이 기름 부은 것을 가리켜서 이것은 내 장례식을 위하여 기름을 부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죽지 않고 아직 살아계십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입니다. 장례식을 위한다고 한다면 오늘 예수님은 이렇게 이야기해야 할 것입니다. 여인아, 내가 나를 위해서 장례식을 준비하고 있구나. 그렇다면 지금이 아니라 내가 죽었을 때에 그때 내 몸에 기름을 발라주렴 이라고 말씀하셨어야 될 겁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오늘 예수님의 몸에 기름을 붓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죽은 분이 아니신데 마치 죽은 자에게 하듯 하고 있는 이 모습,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살아있고 우리가 오늘도 숨을 쉬고 있으나 정말 때로는 어떨 때는 죽은 자처럼 느낄 때가 있어요. 생각도 없고 비전도 없고 꿈도 없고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 그냥 목숨만 붙잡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가족을 돌보고 또 직장에 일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가 죽, 죽은 자처럼, 때로는 죽은 자 취급받을 때도 우리 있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어떤 한 사업가가 사업을 합니다. 그 회사를 잘 경영하고 또 번창케 하기 위해서 그 사람은 돈을 모으고 또 모았습니다. 그 사람에게 있어서 성공은 돈을 모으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기업을 크게 세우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기업의 이윤을 창출하기 위해서 온갖 나쁜 일도 서슴지 않고 그는 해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외국인 노동자들, 약한 사람들을 또 무시하고 그리고 그 임금을 체불하면서 또 그가 돈을 모으고 또 모았습니다. 주변에 소문이 났죠. 저 사장은 악덕 기업가라고. 거기에 있는 직원들도 한 사람 두 사람 떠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외국인들이 들어오도 결국은 또 금방 떠나가 버리는 그런 회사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납기일이 있을 될 때마다 일손이 부족해서 납기를 지키지 못했고 결국에는 회사가 부도 위기에 있었습니다. 그러던 그 회사가, 휘청거리던 그 회사가 어느 순간에 갑작스럽게 번창하기 시작했고 큰 회사가 되었습니다. 왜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 오늘 말씀은 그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예수님은 한 여인의 이 행위를 통해서 여전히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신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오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싶으신 것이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죽고 사흘 만에 살아나리라 라고 세 번씩이나 말씀해 주실 때마다 제자들은 두려웠어요. 예수님은 죽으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살아 계셔야만 합니다. 그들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동안 쌓아왔던 명성들, 그동안 집을 버리고 가정을 버리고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얻었던 모든 명예들, 그리고 자기들의 계획들, 성공을 위해서 예수님은 죽지 않고 살아 계셔야 한다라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주님 죽으시면 안 됩니다 라는 이야기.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아니하니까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자기 의견을 내놓고 예수님께 항변하고 있는 베드로의 그 소리에 예수님은 이렇게 소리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아멘. 오늘 베드로가 예수님의 죽으심 앞에서 주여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라고 말했던 그 말이 오늘 예수님께서는 사탄이 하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알면서 하나님의 일을 따라가지 아니하는 사람, 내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오늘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이 고집부리고 그렇게 자기의 힘을 가지고 그렇게 애를 쓴다 한다고 해서 우리 주님이 넘어지실 분이 아니세요. 제자들 때문에 십자가를 지는 것을 포기하고 그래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을게 라고 하시는 예수님이 아니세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십니다. 때가 이르지 않았을 때에는 제자들과 함께 의논도 하고 제자들의 말도 들어줬을지 모르겠으나 때가 차면 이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의 구원 사역에 제자들 그리고 그 외 많은 사람들도 함께 동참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한 여인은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께 와서 귀한 향유를 부으며 예수님의 그 고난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본 사람들은 경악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여인을 향해서 책망합니다. 왜냐하면 그 값비싼 향유, 삼백 데나리라고 하는 그 값비싼 향유를 부은 것을 허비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살아계시는데 어떻게 예수님을 죽은 자처럼 취급하느냐고, 어떻게 거기에 기름 부을 수 있느냐고 그들은 그렇게 옳지 않다라고 이 여인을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사람들의 책망은 여인을 향하여 있는 것 같으나 실상은 예수님을 향하여 화살을 던지고 있는 책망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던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과 늘 함께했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삼백 데나리온의 값진 그 향유 때문에 화를 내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늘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의 하시는 그 은혜가 뭔지를 깨닫는 사람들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예수님을 앞에 놓고 예수님의 그 존전에서 어떻게 삼백 데나리온 때문에 화를 낼 수 있느냐고요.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이었는데, 예수님의 그 인자하심과 그들을 살려내신 그 은혜가 과연 무엇이었는데, 그들은 예수님 앞에서 그들은 여인을 질책하고 화를 내고 정죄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여인은 예수님에게, 예수님을 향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드리고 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예수님은 이 여인을 통해서 기쁨으로 장례를 준비하고 있고 구원 사역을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말은 오늘 이곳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하시는 일들을 봐야 됐고, 이 여인이 하고 있는 이 행위를 통해서 그들은 깨달아야 됐는데 그렇지 못하고 오늘 화를 내고 있는 것, 그것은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이루고 있는 것에 대한 반박이요, 오늘 베드로가 그리하지 마옵소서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행동의 모습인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것은 오늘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태도예요. 이것은 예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이 자기들보다 우월하지 못하다고 여기는 생각으로 비롯되어진 책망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보다 오히려 돈을 더 값지게 생각하는 사람들에서 나온 책망의 소리예요. 사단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도다. 오늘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들을 드리는 이 여인을 책망하는 것이 바로 오늘 넘어지게 하는 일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다는 것. 그렇다면 예수님은 오늘 이 여인에게, 그래 여인아 고맙다, 정말 고마워, 어떻게 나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했니? 그런데 조금만 있다가 내가 죽거든 그때 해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아야, 그렇게 말씀하셔야 되는 것 아니냐고요. 오늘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붓도록 머리를 그리고 몸을 내어 주셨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이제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에, 십자가를 지셨을 때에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가지고 또 사랑하는 가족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가지고 장례를 치러야 되는데 그 누구도 치르지 않는다는 것을 예수님이 알기 때문에 그래요. 스승의 장례를 보고도 도망가 버리는 제자들, 살면서 예수님의 제자였다고 말도 못하고 떳떳하게 살지도 못하고 죄책감과 수치스러움과 죄인의 모습으로 살아갈 그 제자들을 바라보시면서, 얘들아 이제 곧 장례가 일어날 때 너희도 도망가겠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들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겠다. 이제 미리 이 여인이 드림과 같이 장례를 준비한 것 같이 너희들도 함께 나와 함께 동참하자라고 말씀하시고 싶으신 거예요.
그들에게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게 하시는 주님, 더 나아가서 오늘 이 여인이 향유를 깨뜨려서 그 온 집안의 향기를 가득가득 품은 그 향기가 나중에는 부활의 향기가 되어져서 그 부활의 소식 들을 때마다 그 집안에 가득한 향기가 기억되게 하시기 위해서, 그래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향기, 부활의 향기가 이거였지 라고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오늘 기름 붓도록 허락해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제자들은 불안해하고 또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그리고 도망가 버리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오늘 부활의 주님을 믿고 그 부활의 향기를 맡고 깨닫고 그리고 믿음으로 살게 해주시고 싶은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시기에 오늘 사람들에게 질책받을 때 가만두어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 죽지 아니하리라 하신 그 말씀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해주시기 위해서 오늘 이 여인으로 하여금 예수님께 향기를 볼 수 있도록 식사 자리에서 자기 자신을 내어주고 계시고, 오늘 그 부은 향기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많은 사람들에게 알게 해주고 싶으신 것, 기억하게 해주고 싶은 것, 오늘도 부활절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에게 단순한 예배가 아니라 이 예배를 통해서 부활의 향기가 너희들의 심령에, 너희들의 곳가에, 너희들의 삶에 있기를 원한다라고 이 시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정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예수님은 넘김을 당했습니다. 이방인들의 손에 의해서 모욕을 당하고 침뱉임 당하고 채찍에 맞아서 수치스럽게 십자가를 지시고 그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습니다. 삼 일이 지나고 안식 후 첫날 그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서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거운 발걸음을 향하고 예수님의 무덤으로 나아갔습니다. 예수님 죽으심 앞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으나 그 아래에서 다 조롱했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여거든 다른 사람들은 다 구원하면서 너는 구원하지 못하느냐라고 비난하고 조롱했던 사람들 뿐이었습니다. 장례를 치러줄 사람 아무도 없던 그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자기의 무덤을 내어주었고 거기에 예수님을 모셨습니다. 그래서 안식 후 전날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오늘 예수님의 그 시신에 향유를 부으려고 오늘 그 새벽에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녀들에게 달려를 가고 있으나 걱정, 근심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무덤에 큰 돌로 그 무덤의 문을 막았는데 그 돌문을 옮길 만한 힘이 이 여인들에게는 없었습니다. 함께하는 장정이라도 있었으면 그 돌문을 옮겨줄 텐데 누가 이 돌문을 옮겨줄까 걱정하며 그녀들은 달려갔습니다. 더 걱정스러운 것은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갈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제사장들이 군사들을 그 시켜서 오늘 그 돌문을 굳게 지키게 했는데 그 군사들이 그래 돌문을 열고 시신의 향유를 바르라 라고 허락해 주겠냐는 거예요. 돌문을 옮겨줄 사람도 없고 그 군사들을 통해서 허락을 받을 수도 없는 그 문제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들은 예수님께로 발길을 향했습니다. 그들의 발걸음들은 무거웠어요. 걱정, 근심으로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건이 그날 아침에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자, 시작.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아멘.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땅이 진동하는 큰 지진이 일어났어요. 부활의 아침에 이 놀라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 큰 지진이야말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뜻이고요, 이 지진이야말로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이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뭔지도 몰랐어요. 부활이 일어날 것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기 위해서 여인들은 이 새벽에 달려갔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달려갔어요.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는 큰 지진을 일으키셔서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와서 돌문을 옮겨 놓았고 그 위에 앉아 계셨고, 굳게 지키던 군사들은 큰 지진으로 인해서 두려워서 꼼짝도 하지 못하는 상황까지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걱정 근심으로 달려가는 그 여인들을 우리 예수님은 따뜻한 모습으로 맞아주시고 그들을 반겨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요, 그 어떤 것도 가두어 둘 수 없는 것이 예수님의 부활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은 모든 것들을 다 활짝 열어주는 것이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한꺼번에 싹 다 해결해 주시는 것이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걱정, 근심, 그것을 가득 차서 스트레스 받고 있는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한순간에, 한순간에 다 날려 보내주는 것이 예수님의 부활인 거예요. 오늘 예수님의 그 부활을 믿는 자들, 우리들의 인생에 닫힌 돌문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픔도 절망도 포기도 속상함도 오해함도 그리고 질투도 가난함도 질병도 꽁꽁 묶여있는 이 무거운 돌들 누가 옮겨주겠습니까? 그래서 사랑하는 남편에게, 자식들에게, 이웃들에게 나 좀 좀 도와달라고 오늘 걱정하며 넋두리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할 거예요. 그러나 오늘 이 여인의 문제들을 해결해 주신 예수님, 오늘 부활은 우리들의 막혀있던 닫혀있던 그 돌문을 한순간에 다 굴려주시고 활짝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어짐을 믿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합니다. 심지어는요, 우리 인간이 느끼는 그 공포, 죽음의 공포까지도 하나님께서 부활의 그 능력으로 다 날려 보내주시는 그 능력이 우리들에게 큰 축복임을 믿기를 축원해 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이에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이 부활절 부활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기억하며 분명히 깨닫고 그리고 분명히 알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들의 모든 문제 해답과 해결은 다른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게 해주고 싶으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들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짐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축원해 드리겠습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죽음, 그것을 보면서 슬퍼했던 이 여인들, 오늘 예수님의 시체에 향유라도 붓자라고 생각하며 무작정 달려갔던 그 여인들, 힘겹고 무거운 발걸음들이었지만 오늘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셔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우리들의 무거운 문제들 과연 얼마나 있나, 얼마나 닫혀 있는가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 내 문제를 주님의 부활의 능력으로 해결해 주옵소서. 이 믿음으로 날마다 기도하는 여러분들의 기도의 삶이 되어지기를 원하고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그 부활을 믿을 때 그런 생각이 우리가 들 때마다 내 인생에 답답한 문제가 있고 해결받지 못한 문제가 있고 돌무늬로 꼭꼭 막혀서 죽은 인생 같은 느껴지는 그때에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바라봐야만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야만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부활의 기쁨과 능력으로, 은혜로 한순간에 모든 것들을 다 제거해 주시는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럴 때 오늘 이 여인이 예수님 앞에 자기의 값진 그 값비싼 향유를 깨트린 것 같이, 하나님, 내 모든 문제 속에 해결은 주님께 있기 때문에 그 해결로 말미암아 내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드립니다. 시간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그리고 내 생명도 아낌없이 드립니다. 주를 위해서 죽기로 각오합니다 라는 드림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안에 충만히 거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는 자들만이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사업을 실패했던 그 사람, 어떻게 그 사업이 번창하게 되었을까? 오늘 그 사람은 돈밖에 몰랐던 사람인데, 그 기업을 번창하기를 원했던 사람인데 돈도 잃고 사업도 부도 위기에 놓였을 때 얼마나 죽고 싶었겠습니까? 한강 다리에 가서 죽으려고 몇 번을 찾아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죽지 못했어요. 그러던, 그러던 어느 날 한 사람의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옆에서 함께 살고 있는 아내의 이야기입니다. 여보, 오늘 부활절이에요. 한 번만이라도 교회에 가봤으면 좋겠어요. 이 사람은 그래, 아내의 소원 한 번이라도 들어주자. 그리고 부활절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날 예배 가운데에 모든 문제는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으로 해결됩니다 라는 말씀을 그 사람은 깨닫게 되어졌어요. 그래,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면 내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구나. 내가 그 예수님만 만나면 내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구나. 그는 깨닫고, 그리고 그 예수님의 그 부활의 은혜를 사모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부활의 그 놀라운 은혜를 오늘 한 여인이 옷값을 깨뜨려서 온 집안에 그윽한 향기를 품었던 것처럼 그 사업에 실패해서 죽고 싶은 그 사람의 마음에 부활의 향기를 내뿜어 주셔서 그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맛보게 해주셨고, 그리고 이 여인처럼 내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로 결단하며 작정하며 살기 시작했습니다. 집을 팔았어요. 대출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동안 밀렸던, 주지 아니했던 임금을, 월급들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떠나간 사람들에게는 찾아갔어요. 찾아가서 내가 미안하다고, 내가 못됐었다고 그 사람들에게 다 그 월급들을 다 갚아 주었습니다.
얼마 뒤에 그 사람들이 그 사람의, 그 사장의 마음을 깨닫고 한 사람 두 사람 사업장으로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주변에는 악덕 기업이라고 소문났는데 이제는 선한 사람이라고 소문이 났습니다. 좋은 인재들이 들어왔고 좋은 사람들이 함께함으로 새로운 신제품도 만들어내고 그 기업이 번성했다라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크신 능력 베풀어 주시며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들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진다 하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 앞에서 오늘도 이 여인과 같이 아낌없이 나의 것을 다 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그 부활의 향기를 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오늘 부활절, 오늘 강단에 이쁘게 데코를 했어요. 이 강단에 꾸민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결혼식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한번 강단 좀 한번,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화면으로. 그렇죠? 네. 하얀 꽃으로 결혼식을 준비하는, 부활하셔서 우리를 거룩한 신부로 맞아주시는 예수님과 함께 한 몸을 이루는 부활의 은혜가 있는 그런 결혼식을 꾸민 그러한 작품입니다. 또 여러분들 들어오실 때 경험하셨겠지만 현관 밖에 풍선이 천장에 붙어 있습니다. 그 개수는 아흔아홉 개예요. 그리고 오늘 한 개는 강단 앞에 놓여 있습니다. 무슨 의미겠습니까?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듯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은 예배 안에 들어오지 못하고 현관 밖에 있으나 오늘 죄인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 고백한 그 한 마리 양과 돌아온 아들과 같은 그 사람은 예배 자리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기쁨과 이 즐거움이 우리들에게 있는 거예요. 오늘 강단의 꽃향기를 맡을 때 참 우리들의 마음이 기쁘고 편안해지는 것처럼 예수님의 죽으심은 더 이상 우리들에게 썩고 냄새나고 악취나는 그런 장래가 아니라 오히려 살아나셔서 그 부활의 향기로 우리들에게 가득가득하게 기쁨과 즐거움과 평안과 소망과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는 향기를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을 깨닫고 날마다 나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옵소서. 나에게 예수의 향기가 뿜어지게 해 주옵소서. 세상에 나가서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 믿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는 능력 있는 성도들이 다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합니다. 샤론의 꽃 예수 나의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 내 생명이 참 사랑의 향기로 간 데마다 풍겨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예수님의 향기가 내 마음에 풍겨지기 원하고, 예수님의 부활의 향기가 우리 가정에 풍기기 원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향기가 내 주변에, 내 사업장에, 내 일터에 풍겨져서 죽은 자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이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부활의 향기가 가득 가득해져서 참된 변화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성도들 다 되어지기를 마지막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